기름진 음식 자주 드시나요? 혈당이나 혈중지방 걱정되신다면 이 성분에 주목하세요. 알파CD, 알파사이클로덱스트린은 옥수수에서 추출한 천연 식이섬유입니다. 첫 번째, 지방 흡수 억제. 알파CD는 기름과 결합해 장에서 흡수를 막아줍니다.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체지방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두 번째, 혈당 조절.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와 흡수를 천천히 도와 식후 혈당 급상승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장 건강 개선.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. 네 번째, 콜레스테롤 관리. 알파CD는 콜레스테롤과 결합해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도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어요. 섭취 팁. 첫 번째, 기름진 식사나 면 요리 먹을 때 함께 복용합니다. 두 번째, 하루 2에서 6g 정도가 일반적인 권장량입니다. 세 번째, 물과 함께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. 알파CD 처음 들으셨나요? 작지만 든든한 건강 파수꾼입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.